하나님 말씀 히브리 사 장 십사 절에서 십육 절입니다. 제가 읽습니다. 그러므로 우리에게 큰 대제사장이 계시니 승천하신 이 곧 하나님의 아들 예수시라. 우리가 믿는 도리를 굳게 잡을지어다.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실 이가 아니요 모든 일에 우리와 똑같이 시험을 받으신 이로되 죄는 없으시니라.
아멘.
그러므로 우리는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갈 것이니라.
아멘.
아멘. 담대함과 확신으로 나아가자라는 제목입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는 궁극적인 이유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약속하신 그 약속에 하나님이 우리를 통해서 이루고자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들은 약속을 받은 자로서 우리의 삶이 어떨지라도 그 삶에 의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이 아니라 약속을 믿고 우리가 약속에 의한 그 삶을 살아가는 것이 귀한 겁니다. 그 살아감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곧 예배로 나아가는 것인 줄 믿습니다.
아멘.
근데 오늘 본문에서 히브리 기자가 우리 그 나아가는 의인들에게 힘주어 어, 증언하는 것은 담대함으로 나아가는 것이다라는 거죠. 우리가 담대함을 한번 생각해 보면 무엇일까 라는 거 보면, 담대함이란 어떤 감정적인 문제이긴 합니다만 그 감정 속에는 우리가 알듯이 근심과 걱정 그리고 두려움이에요. 그것이 아예 없는 것을 말하는 겁니다. 우리가 뭐 담대하다가 인간이 그렇게 할 수 있을까? 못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뭐라고 얘기하냐면 담대함으로 나간다. 아무것도 없이 나가야 된다는 거예요. 아예 없이 해야 돼요. 근데 이것이 정말 쉬운 것일까? 또한 확신이죠. 확신이라는 것은 전혀 거부하는 의심도 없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거기는 확신이에요. 우리가 예배를 드리면서 삶의 내용으로 우리가 걱정 없이 근심 없이 두려움 없이 하나님 예배로 나아갈 수 있을까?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 의하면 히브리 기자가 삼 장에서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안식을 얘기합니다. 하나님 안에 있으면 안식할 수 있다. 그러니까 하나님에 의한 자녀는, 말씀을 들은 자녀는 안식을 누리는 자다라고. 근데 사 장에 오늘 본문 사 장의 출발이 뭐냐면요, 안식하는 자들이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들어가지 못하는 자들도 있다. 그렇게 시작하는 겁니다. 이게 사 장 일 절에. 그리고 십, 우리가 오늘 십사 절 읽었는데 십삼 장, 십삼 절 십이 절에, 특히 십이 절에 보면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은 힘 있다, 송곳 같다, 관절을 쪼갠다, 이런 말씀을 합니다. 그래서 말씀을 들으면 그 말씀이 자신의 삶을 파고드는 거예요. 그래서 이 말씀이 가지 능력이 되면 그는 당연히 담대함과 확신을 가질 수 있다. 그 얘기입니다. 그러는데 두려운 게 뭐냐면 히브리 기자도 어, 하나님의 자녀들이 하나님 안식에 들어가기를 강하게 원할 거 아니에요. 또한 저 또한 그러고 여러분도 아마 그럴 겁니다. 에, 뭐 우리가 사랑이니까 상대방도 생각할 수 있지만 무엇보다 나, 나부터 생각해보면 내가 하나님 안식에 들어갈 수 있는 자녀이기를 솔직히 바라는 거 아니겠어요? 그래서 우리가 말씀을 들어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말씀을 들으면 그 말씀이 내게 담대함과 확신이 주어져야 되는 것인데 이것이 쉽지 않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 장에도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안식에 들어갈 자가 있고 들어도, 말씀을 들어도 들어가지 못하는 자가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리고 나서 오늘 본문에서 그 얘기를 하는 게 십사 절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담대함을 가지고 갈 수 있는 부분이 쉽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우리에게 큰 대제사장이 계시다. 승천하신 이다. 곧 하나님의 아들 예수니라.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우리가 알듯이 십자가에서 죽으신 그분께서 여러분과 저를 죄를 씻으시고 죽으셨고 삼 일 만에 부활하신 거야. 그리고 사십 일 있다가 승천하셨습니다. 승천하신 그분께서 예수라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 다음에 뭐라고 얘기했냐면 안식에 들어갈 자와 말씀에 의해 쪼개지는, 관절이 쪼개지는 그러한 능력이 있는 말씀에도 불구하고 안식에 들어가지 못하는, 말씀이 내게 적용되지 못하는 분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뭐라고 얘기했냐? 믿는 도리를 굳게 잡으라. 그러니까 믿는 도리가 뭡니까? 도리는 십자가를 얘기하고 있는 거거든요. 우리가 믿음에는 도가 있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예수라는 거예요. 그럼 우리는 내가 말씀을 붙잡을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예수를 붙잡는 것 외에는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담대한 확신으로 갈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예수를 붙잡으셔야 돼요. 예수를.
그럼 예수를 붙잡는 게 말씀을 들어 있는 거 아닌가? 맞죠. 근데 그것이 가능하냐? 그래서 십오 절에 가능함을 얘기해주고 있는 거예요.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할 시기가 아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과 제가 말씀을 들어도 이 말씀대로 삶을 영위할 수 있는 부분이 쉽지 않다는 것을 알고 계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을 동정하신다. 그래서 그것이 십육 절에 긍휼을 베푸신다. 불쌍히 여긴다. 그리고 뭐 하는 거냐? 모든 일에 우리와 똑같이 여러분과 저처럼 시험을 받았다. 그러니까 우리가 시험을 받았다는 얘기는 무슨 얘기일까? 우리가 십자가의 죽음을 얘기하기보다도 우리가 세상을 삶을 살아갈 때 우리의 삶의 어떤 부분 속으로 이런 일로 인해서 고민하고 근심하고 걱정하고 두려워하는 것, 그것을 다 경험하셨다는 거예요. 근데 그 경험은 누가, 누가 가지고 있는 거냐? 죄인만 할 수 있는 거예요. 죄인만. 죄가 있는 사람은 두려워서 어떻게 됐을까? 그것이 바로 아담과 하와죠. 그들은 죄를 짓고 나서 결국은 어떻게 합니까? 두려운 거예요. 그래서 숨는 거죠. 자기의 모습을 가리고 하나님이 들킬까 봐 숨어요. 근데 하나님은 어디에 숨어 있는지도 아셔요. 근데 놀랍게도 부릅니다. 아담아, 어디 있느냐? 분명히 그 뒤에 숨어 있는 걸 알면서도 부르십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은혜가 이렇게 큰 거죠. 하나님 야단치기, 그를 징벌하기보다 그를 사랑으로 찾아오신다는 거예요. 자, 여기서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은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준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긍휼히 여기시는 건데 그것은 불쌍히 여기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라는 거죠. 그럼 이 얘기를 가만히 생각하면 이런 겁니다. 먼저 성경적으로 얘기를 보면 예수님께서요, 열두 제자를 선택하시기 전에 기도했다는 것은 우리가 다 압니다. 예수님은 기도하시고 나서 제자들을 선택하셨어요. 근데 놀라워요. 선택하기 전에 기도했음에도 불구하고 그 가운데는 배신자가 있고 문제를 일으킨 제자들이 수두룩했습니다. 결국은 예수님이 붙잡히시자 도망을 거의 다 쳐버렸죠. 더 놀라운 건 또 지금으로 이해하면 어, 세상으로부터 받은 상처가 있어요. 그래서 그 위로를 받기 위해서, 이 상처가 치료받기 위해서 교회로 들어오는 자들이 있게 됩니다. 근데 교회에 들어왔는데 교회 안에서 사람에 의해 상처가 오히려 더 커지는 경우가 있게 됩니다. 하나님은 이걸 모르실까? 알고 계십니다. 근데 왜 그럴까? 왜 이런 일이 빈번히 일어나고 있을까? 다른 거 없어요. 열두 제자나 교회 안의 성도 모두는 완전한 자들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아멘.
그냥 죄를 용서받은 의인에 불과한 거예요. 그러니까 곧 죄의 본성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 오염된 죄가 있어요. 그게 뭘까요? 우리가 뭐 사람을 뭐 도덕적인 죄 이거보다도 원죄를 얘기하는 거죠. 선악 과실을 따먹고 싶은 죄. 세상이 두려운 거예요. 하나님하고 살면 편안한데 이 편안함이 계속 살다 보니 별거 아닌 거예요. 거기서 기쁨을 찾기는 어려워요. 평범하니까. 계속 익숙해져 있으니까. 그런데 살다 보니까 선악 과실을 먹지 말라고 그러는데 그거 먹고 싶은 거예요. 왜요? 좀 뭔가가 또 다른 것으로 채워지고 싶은 욕망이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죄의 본성은 선악 과실을 따먹으려고 하나님처럼 되고 싶은 거예요. 그러니까 두려움이니까 이걸 두려움을 없애고 싶은 거죠. 그래서 우리 나는 근심도 없어지고 걱정도 없이 염려도 없이 살고 싶은 마음이 있는 거예요. 그러나 제자들이나 성도 안에 교회 안에 있는 모든 이들이 다 불완전한 자들이라는 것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합니다.
아멘.
그래서 실수하고 잘못하는 문제가 생기는 거죠. 가룟 유다도 선악 과실을 따먹은 이유는 예수님이 그렇게 하면 무엇인가를 할 줄 알고 따먹었다는 논문이 더 많거든요. 뭐 때문에 그랬는지는 정확하게 우리도 몰라요. 그러나 그는 회개하지 않고 스스로 목숨을 끊었죠. 교회 안에서도 마찬가지인 거죠. 그가 목사라서, 그 장로라서, 권사님, 집사 안수이기 때문에 뭔가 다르다? 그렇지 않거든요. 목사도 다 죄의 본성을 갖고 있어요. 선악 과실을 따먹고 싶은 마음이 있다는 거죠. 근데 하나님은 이걸 다 알아요. 그래서 어떻게 했다? 우리와 똑같이 시험을 받고 우리의 연약함을 아셔서 동정하고, 뭐 동정, 그러니까 긍휼을 베푸실 분이라는 거죠. 연약함을 알기 때문에 돌봐주시고 보호하시고 이끌어 가시는 분이에요. 그래서 히브리 기자가 하는 얘기는 그분을 붙들어라. 그분을 붙들어야 뭐 한다? 담대하게 나간다.
아멘.
예배할 때 확신을 가지고 나갈 수 있다라고 얘기합니다.
아멘.
여러분과 제가 믿음을 가졌다고 또 예배를 드린다고 해서 나의 믿음은 남달라 라고 누구보다도 완전해 라고 말할 수 있는 것은 결코 아닙니다.
우리의 걸음은 주님이 붙잡아 걸어주셔야 우리의 그 걸음이 그 길로 그나마 가는 수 있는 겁니다.
아멘.
은혜가 필요한 것은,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필요한 것은 바로 그거죠. 주님을 붙잡고 나아갈 수 있는, 그나마 그래야 그 길을 걸어가고 그 손길에 붙잡혀 돌보심을 얻고 복을 받는 그러한 길을 걸을 수 있기 때문에 가는 거예요. 때를 따라 돕는다 이 얘기를 하다 보면 하나님의 때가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 여러분의 때를 하지 말고 예배드리고 그러지 마세요. 그런 것보다도 때를 따라 돕는 은혜는 하나님이 한순간 한순간 매 순간 숨을 쉬면서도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거죠. 근데 그때 하나님의 순간으로 같이 있었을 때 내 연약함이 있고 내 그 불편한 모습이 실수와 잘못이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은혜 가운데 나를 붙잡고 계시는 거예요.
아멘.
이 얘기예요. 그러므로 우리는 예배는 담대히 나가는 거예요. 하나님 나와 함께 할게. 주님 붙들고. 예배, 에베소서는 교회론이라고 합니다. 신학적으로. 그래서 삼 장 십이 절에 보니까 같은 문맥이 있어요. 우리가 그 안에서, 주님 안에서 주님을 붙들고 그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담대함과 확신을 가지고 하나, 하나님께 나아감을 얻느니라.
아멘.
그러니까 내가 주님을 붙들어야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능력을 얻는다, 그 얘기예요.
아멘.
내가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것은, 내가 예배를 드릴 수 있는 것은 내 스스로 내 걸음으로 오고 내가 무엇인가의 헌신 속에 오는 것이 아니라 주님을 붙들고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 믿음이 있으면 내 안에 있었던 세상의 두려움, 걱정 이것이 사라져서 담대함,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확신, 의심도 없는 거예요. 하나님께 나아감을 얻을 수 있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말씀을 맺을 때 분명히 부탁드리고 제가 소망하는 것은 이겁니다. 여러분과 저는, 저는 목사이지만 여러분과 저도 똑같이 아직 우리는 죄의 본성을 가진 불완전한 자들입니다. 선악과실을 따먹고 싶은 마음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그래서 무엇인가를 선악과실을 따먹어서 저 사람한테 내가 이 과실을 먹었으니 봐봐, 먹음직하지, 보암직하지 보여주고 싶은 마음. 그래서 하나님을 찾아오는 분들도 많을 줄 압니다. 그러나 그거보다 더 중요한 것은 그것이 죄의 본성임을 깨닫고 그것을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씩 하나씩 깨 부셔 나가야 합니다. 그래서 담대함과 확신, 하나님의 손을 붙잡으시고 우리에게 주신 축복의 능력, 다스림의 능력을 주셨잖아요. 그것은 내 스스로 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 그분의 손을 붙잡아야 할 줄 믿습니다.
아멘.
제자들이 그렇게 두려움에 떨어서 배신하고 했던 제자들이, 모든 문제를 일으켰던 제자들이 성령이 임하자, 주님이 보내신 성령이 임하자 그들은 그 다음 이후로는 담대한 확신으로 세상에 나갑니다. 세상의 두려움이 나한테 엄습해올 때 내가 하나님을 기뻐하는 것이 내가 옳다. 세상에 기뻐하기 위해서 나는 사는 사람이 아니다. 라는 담대함으로 그들의 그 길을, 사도의 길을 분명하게 걸었던 것처럼 여러분과 저도 세상에 의해 세상으로 말미암아 무언가를 찾으려 하지 마시고 주님 안에서 주님으로, 주님을 말미암아 하나님 앞에 담대히 확신으로 나아가는 의인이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변함없이 주님은 우리를
아버지.
불완전해서 우리를 붙잡고 계시고 은혜로 때를 따라 도우시며 돌봐주시며 이끌고 함을 믿습니다.
아버지. 아멘.
다른 세상에 무엇을 고민하지 않게 하시고, 아니 고민할지라도 큰 대제사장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붙잡고 굳게 붙잡고 담대한 확신으로 오늘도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은혜의 보좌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 능력을 받아 하나님도 기뻐하는 귀한 의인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이끄시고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오늘도 하나님의 의지대로만 이 세상을 다스리며 나아갈 수 있는 능력이, 믿음의 능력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살아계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